안녕하세요. 오민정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요, 이천이십육 년도에 소방안전관리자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공짜 특강 오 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준비해온 어, 범위는요, 위험물 안전관리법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이 암기해 주셔야 되는 것이 조금 있는데요. 그 중에 지정수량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정수량이라는 단어가 무엇이었습니까? 지정수량은요, 아, 위험물의 종류별로 우리 위험성을 고려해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수량이 되겠습니다. 자, 그때 행안부령 아니고요, 대통령령이 정한다라는 거 꼭 체크해 주시고요. 제조소 등의 허-, 설치허가 등에서 기준이 되는 수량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지정수량 미만의 위험물을 저장 취급하겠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의거해서 시, 도, 조례를 따른다라는 것도 있었죠. 그것도 꼭 체크해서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즉, 지정수량 이상의 위험물을 저장 취급해? 그러면 관련 법을 따라주셔야 되고요. 지정수량 미만을 취급한다. 시도 조례, 시와 도에서 정한 규칙을 잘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지정수량의 예시를 가지고 있는, 어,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휘발유는요, 지정수량 이백 리터가 되겠고요. 등유와 정유는, 어, 경유는 천 리터, 그리고 중유는 이천 리터. 그 외에도 많은데 제가 지금은 여기까지만 소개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리 모아, 모아 소방TV 우리 암기법 또 특강이 있죠. 그 암기법 특강을 보시면 각각의 지정 수량을 어떻게 암기하는지도 제가 다 올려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번 시간에 배운, 어, 범위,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있어서 지정수량 관련해서 한 번만 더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가 지정수량을 정해놨습니다. 그때 수량이기 때문에 단위를 붙여서, 어, 그쵸, 그 수량을 산정해 주셔야 됩니다. 자, 고체는요, 킬로그램 단위로 산정을 하고요. 액체는 리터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일류 위험물부터 육류 위험물 중에 육류 위험물은요, 무엇입니까? 산화성 액체입니다. 육류 위험물은 액체임에도 불구하고 리터가 아니라 킬로그램 단위를 사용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얘는 어, 비중을 고려해서 그 위험성을 특별하게 고려해서 킬로그램 단위를 사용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눈에 보는 키워드 봐주시면 어, 이번 시간은요, 지정수량이 무엇인지 용어에 대해서 간단하게 봤고요. 어, 휘발유 몇이었습니까? 이백 리터였죠. 등유와 경유는요, 천 리터이고요. 중유는 이천 리터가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꽤나 많아요.
자, 고체는 킬로그램 단위를 사용할 것이고요. 액체는 리터를 사용할 텐데 육류는 액체임에도 불구하고 킬로그램 단위를 사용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간단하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외에도 중요한 내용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 내용들은 모아바 소방안전관리자 강의에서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모아바 소방안전관리자 강의는 상세한 이론과 어, 실전 모의고사 십 회분 그리고 최신 모의고사 복원분을 계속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천이십육 년도에 소방안전관리자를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준비해서 한 번에 합격하시길 응원합니다. 자, 이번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